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유월의 안식일, 아름다운 하모니카의 연주와 함께 이 자리를, 이 자리에 저를 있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개신교단 부산 장신 합동에서 여자 목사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먼저 말씀 한 구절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새울산교회 이병주 목사님의 특유의 편안하시고 잔잔한 음성으로 제게 장로교회 목사에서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로의 인도하심을 받은 여정을 있는 그대로 간증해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간증 자체로는 부담감과 함께 사람들 앞에 선다는 것은 사단의 목표가 되고 공격이 될 수 있음을 너무 잘 알기에 안 하고 싶었고 피하고 싶었습니다. 가능하면 조용히 개인적으로 진리의 복음을 간직한 채 한 걸음씩 전진하면서 소중한 선물로만 간직하고 최대한 있는 듯 없는 듯 숨어서 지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저의 지난 칠, 팔 년의 시간들 속에서 저에게 어떻게 길이 되시고 진리 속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증거하시고 확증시켜 주셨는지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저의 회심의 고백의 시간이 있음을 알기에 병든 두 무릎을 다시 금식과 기도로 꿇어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경 우연히 저는 생애의 빛 소속의 김선교사님의 개인 카스토리에 올라온 글들과 영상의 말씀들을 읽고 듣고 보게 되었습니다. 첫 진리는 안식일의 빛이었습니다. 제게 안식일 진리는 너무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며칠 동안 온 마음과 두 귀를 열고 밤을 지새우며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과 감사로 왜 이제서야 열어주십니까? 라고 외쳤습니다. 감사와 두려움의 감정들이 뒤섞인 고백이었습니다.
장로교단의 교회를 섬기는 성도, 중직자, 사역자들이라면 이사야 오십팔 장의 그 안식일을 얼마나 마음과 정성을 다해 특별한 열심을 가지고 목숨을 건 주일 성수로 살아가는지를 제가 지나온 사람이기에 안식일이 토요일에서 일요일 날로 변경되어진 역사적 배경과 그 변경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도전이며 안식일 제도의 준수가 구원의 조건은 아닐지라도 창조주 하나님의 증표요 인과 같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들 사이의 표징이 됨을 마침내 알게 되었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저는 그 당시 독립교단의 당대 세계복음화 소속의 성경의 복음인 예수는 그리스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고백으로 사도행전의 교회 초대교회의 소명과 사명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전도 현장을 띠며 성경의 끝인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를 향해 가는 사역에 동참하고 울산의 예배처소를 설립하기 위해 준비 중이었습니다. 그러기에 함부로 발설할 수 없는 금기사항의 논제처럼 말씀 연구나 토론 자체는 이미 이단 교리에 빠졌거나 위험 수준의 사람으로 취급받을 수밖에 없기에 홀로 성경과 노트북을 펼치고 이 단, 삼 단, 교리교단, 교파 다 내려놓고 오직 말씀이 말씀으로 풀어지는 말씀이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인도하시리라 맡기리라 작심하였습니다. 저의 양심도 말씀을 거부하지 못하도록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뜨겁게 반응하였습니다. 마지막 세대를 위해 주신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의 말씀들을 배워가면서 하나님이 이 시대를 위해 숨겨주시고 남겨두신 남은 무리와 남은 자손에게 주신 진리의 빛인 세 천사의 기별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생명과 창조력을 그들에게 부으셔서 삶 믿음이 경험되어지는 경험적 말씀의 보고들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오고 제 머리에서 가슴으로 잘 박힌 못처럼 하나하나씩 박혀질 때마다 저는 한 마리 짐승처럼 울부짖는 통곡으로 때론 소리조차 낼 수 없는 신음 같은 회개의 시간들을 쏟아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제게 그 시간들 속에서 소중한 한 가지 사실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은 진리는 한 번에 한꺼번에 결코 다 깨달아 펼쳐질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진리를 찾아 목이 마르고 갈급한 영혼들에게 한 단계 한 단계의 진리의 빛에 순종하여 한 발자국씩 내딛고 전진하여 나오는 자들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문들이, 하늘의 문들이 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칠 일 예수 재림교회가 다른 개신교단들과 구별되는 다섯 가지 현대진리, 일. 안식일, 이. 재림, 삼. 예언의 신, 사. 성서를 통한 구원의 경륜, 오. 죽음, 영원 불멸설. 많은 이들에게 감추어져 있었고 그동안 교회의 바벨론과 자아의 바벨론에 갇혀 미치, 미처 깨달지 못했던 하나님의 성품, 곧 계명과 율법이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빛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놀라게 되었습니다. 원주 재림연수원 방문은 그 당시 박성아 목사님의 허락하심 속에서 일주일 기도와 말씀, 창조 하나, 창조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음식, 햇빛, 물, 운동 등을, 운동 등을 접하게 되었고, 또 일주일은 기도원에서 깊은 하나님과 영적 쉼과 교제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일방 이 인 숙소에서 영주교회 예미경 집사님과의 만남으로 천수답 새벽 묵상 이병주 목사님의 말씀을 전달받게 되었고, 그 뒤 예집사님의 울산 방문으로 울산중앙교회 김지수 집사님과도 교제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베델 수양원 만드신 분이 고치신다, 오직 예수님만이 보인, 보인다는 저자의 최차순 원장님을 현재 충북 보은의 다니엘 빌리지에서 만나 뵈었고, 그곳에서 유튜브로 실시간 예배를 드리던 파주중앙교회 고재훈 목사님을 직접 만나게 되었고, 고재훈 목사님의 주선으로 새울산 교회에 부임하신 이병주 목사님과 연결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이병주 목사님과 만났을 때 저의 생각과 계획은 울산을 떠나는 중이었습니다. 정말 지금의 이 자리와 시간표는 저에게 일도 꿈꿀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목사님과 만남 후 제 등을 강한 주님의 손길이 밀고 계시다는 걸 느끼면서 제 마음은 이게 아닙니다, 주님. 주님, 이게 아니잖아요 하면서도 어쩔 수 없고 저항할 수 없는 손길에 순종했습니다. 인도하신 주님의 지체들이 연합되어진, 되어지고 교제하며 서로를 격려하고 세우는 새울산 교회에서 저는 제 자아의 모든 힘들을 빼려고 합니다. 내려놓는 연습과 반복으로 훈련되어지는, 이제는 말씀을 듣고 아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고 주님을, 주님의 모범을 따라가고 그분을 닮아가는 진짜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기도가 먼저 선행되어야 하겠지만 기도가 의무를 대신하지 않는다는 말씀처럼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는 어리석음에서 온전히 돌이키는 진리의 빛 가운데로 전진 또 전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같이 타 교단과 다른 곳에서 진리를 발견하고서 깊은 영적 대쟁취를 벌이고 있는 마지막 남은 백성들을 위해 기도와 전도의 횃불을 높이 들어주십시오. 또 다른 교단과 다른 종교에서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의 진리의 빛을 단 한 번이라도 비추임을 받으신 분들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이요 유일한 판단의 시금석인 성경의 조명 아래서 하나님의 다른 복음, 틀린 복음, 이상한 복음의 편견을 내려놓고 우리 영혼의 닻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이끄시고 영원한 하늘 문을 통과하도록 이 순종의 기회를 놓치지 말기를 호소합니다. 마지막으로 재판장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이심을 고백하며 그 자리에서 타인들을 향해 비판, 비난, 정죄의 목소리와 손가락을 거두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시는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절대 끝난 게 아니라는 말처럼 주님의 재림의 그날까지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가고자 합니다. 돌아보면 제 인생의 여정 주님이 이끄셨고 주님이 다 하셨습니다라는 고백을 드리며 부족한 간증을 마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